이분은 엠보 먼저 들어가고 또 수지 콤보라 하더라도 수지 먼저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어떤 걸 먼저 들어가던 큰 상관은 없는데 수지 베이스로 할 때 이제 엠보 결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연이어서 촬영하게 돼서 <laughs> 옷이 똑같습니다. 네, 오늘 수지 콤보 고객님이 굉장히 많으신데 고객님 혹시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네.
친구들이 누가 여기서 했다는 걸 아름아름으로 알려주더라고요. 되게 성공했다고 해서 가라고 밀어 넣어서 왔어요.
아, 네. 아. <laughs> 출산하셨다고요?
네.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이제 한 달 반 정도 됐어요.
한 달 반. 아직 몸조리 중이시네.
네.
그럼 출산 선물로 이제 남편분이 해주시는 건가?
아니요, 제가 스스로.
아, 그래요? 스스로 본인한테 보상.
<laughs> 네.
<laughs> 그쵸. 출산하게 되면 사실 꾸미지도 못하고 애기 본다고 이렇게 외모에 신경을 잘 못 쓰는데, 그래서 눈썹을 또 아침마다 그리기가 힘드니까 지금 하러 오셨구나.
저, 네. 네.
네. <laughs> 특별히 원하시는 디자인 따로 생각하신 거 있으세요?
별로 생각하지 않고 알아서 잘해준다고
얼굴이 엄청 백옥같이 뽀얗신데 눈썹은 또 까매요.
네.
헤어 모발색도 진짜 완전히 흑발. 본인 머리 컬러죠.
네.
완전히 흑발이시고, 그래서 제가 지금 잠시 고민을 했었거든요.
네.
그 베이스가 너무 하얘가지고. 근데 눈썹 숱은 많이 없으셔서 다행히도 일단 결을 좀 채우고 면을 같이 들어갈까 하거든요. 그 결 느낌이 많은 걸 좋아하세요? 아니면은 섀도우 한 것처럼 이런 느낌을 좋아하세요?
적당히 있는 거.
적당히, 적당히 섞어서.
네.
네, 알겠습니다. 전혀 손 안 대고 싶으시죠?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디자인부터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소독 먼저 할게요. 편하게 기대시면 되시고, 눈썹이 지금 조금 빠지신 편이에요?
네.
화장을 거의 안 하시죠?
아무래도 임신하고 출산이라서 한 3년간 지금 둘째거든요.
네.
그래서
고생하셨네. 눈 떠볼까요? 눈이 굉장히 나쁘시다고 들었어요. 눈 뜰 때 아니면 눈 쪽에 인상을 좀 많이 찌푸리시는 편이에요?
네. 지금 당장은 안 보이서 사실 인상 써도 잘 안 보여요.
아, 그래요?
네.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계란형이긴 한데 이제 얼굴이 조금 동그란 편이고, 앞쪽에 눈썹 앞머리 쪽은 피부나 뼈 모양이 좀 납작하고 여기가 좀 둥글고 여기가 살짝 꺼졌어요. 눈썹 아랫부분이. 또 눈 뜨실 때 가만 보면 인상을 이 앞쪽 중심으로 근육을 좀 당기시거든요.
네.
그래서 <laughs> 조금 난감. <laughs> 그냥 떠볼게요.
네.
네, 평상시대로 좀 뜨고 있어 볼게요.
네.
그래서 디자인 하기가 여기가 좀 찌그러져요. 이게 일자로 그려도 눈을 치켜뜰 때
네. 차라리 산이 있으면 어떨까요?
네, 그래서 눈썹 원래 위치보다 제가 산을 조금은 높이긴 했거든요.
네.
그렇다고 많이 올리기에는 눈썹이 위쪽에 아예 없으시고 이런 분들이 제일 난감해요.
네.
또 가만히 있을 때는 또 인상을 안 쓰시기 때문에 그래서 디자인을 맞추기가 조금 애매한데 어쨌든 눈 쌍꺼풀이 없기 때문에 너무 일자로 내리면 답답해 보일 것 같아서 이제 끝부분을 약간 올려서 디자인하는 중입니다. 길이를 약간 늘릴게요. 좀 시원하게 보이도록.
될까요? 어, 네, 이건 보여요.
보이세요? 괜찮아요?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laughs> 벌써?
네.
안경 끼고 한번 보세요. 괜찮으실까요?
인상이 많이 달라져.
좀 시원해 보이죠?
네.
네, 좀 밝아 보이고 여기는 커팅을 할 거고 이렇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네.
제가 화장을 잘 못 하시니까 그 3분의 2 정도를 제가 면으로 조금 채우고 베이스 깔아 놓은 다음에 앞쪽 부분을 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은 205번으로 제가 결을 조금 살려 드릴 거고 뒤쪽은 면으로 203번으로 들어갈게요. 사람마다 눈썹 어울리는 디자인이 있는데 이게 말하자면 약간 상승형 디자인이거든요. 눈 떠볼까요? 일반 분들이 이 눈썹 하면 약간 화난 듯한 이렇게 보일 수 있는데 고객님은 되게 시원해 보이면서 얼굴형도 커버가 좀 되고 좀 세련되게 보이시거든요. 눈 떠볼까요? 205번으로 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엠보 먼저 들어가고 또 수지 콤보라 하더라도 수지 먼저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어떤 걸 먼저 들어가던 큰 상관은 없는데 수지 베이스로 할 때 이제 엠보 결이 수지랑 같은 컬러로 들어갈 때는 어떤 걸 먼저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고객님처럼 엠보가 컬러가 조금 더 한 톤 진한 톤이 들어갈 때는 엠보를 먼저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수지가 들어가면 밑에 베이스에 상처가 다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더 진한 색을 얹게 되면 그 상처 자리에 컬러들이 다 흡수가 돼서 수지 느낌이 되게 어둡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고객님은 205번으로 엠보를 들어가셔야 되는 타입이라서 엠보 먼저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시술자분들도 많이 보시니까. 엠보 결 다 들어갔고요. 엠보 느낌 착색 좀 시켜놓고 반대쪽 들어갈게요.
생각보다 안 아파서 놀랐어요.
안 아파서?
네.
이제 미라클 2P, 제가 가장 최근에 이제 되게 사랑하는 니들인데, ombre lip 할 때나 아니면 눈썹 ombre 느낌 할 때나 굉장히 빨리 들어가고 착색도 잘 되고 고객님이 통증도 별로 못 느끼면서 이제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ombre 느낌이 굉장히 잘 나는 니들이에요. 그래서 초보 원장님들도 세미나 하면 이제 한 번에 캐치를 하실 수 있는 쉬운 니들입니다. 머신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 니들로 소프트 눈썹이나 아니면 입술 연습하시면 일반 니들이랑 느낌이 좀 다르실 거예요. 근데 너무 간단하게 터치하면 하는 족족 다 들어가기 때문에 피부 데미지도 거의 없이 눈썹의 사이사이에 고객님 몰랐는데 비립종 같은 게 있어요. 그 부분은 아마 착색이 조금 덜 될 수도 있을 거예요. 동글동글하게 올라온 부분이 있거든요.
음,
이게 그냥 육안으로는 잘 안 보이다가 컬러를 넣으면 동글동글하게 보이거든요. 안 들어간 부분이.
네. 음,
이런 분들이 되게 의외로 되게 많아요.
너무 편해서 잠이 와요.
네?
너무 편해서 잠이 와요.
안경 한번 끼고 거울 한번 볼게요. 거울 한번 보실게요.
네.
어떠세요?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드세요? <laughs> 화장 안 하시다가 좀 어색하진 않으시고요?
네. 아니요. 마음에 들어요.
괜찮아요?
네.
네, 여기서 딱지 탈각되면 좀 많이 연해지시거든요.
네. 네.
그 아랫부분만 정리해 주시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화장 안 하셔도 단정한 느낌으로 있으실 거예요.
네.
디자인 괜찮으시죠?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비립종 부분, 여기 동글동글하게 혹시 보이세요?
네. 네.
원래는 이게 색소가 고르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지금 중간중간 덜 들어가는 부분 있죠?
네.
여기 동글동글하게 불빛에 비춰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보여요. 네.
볼록볼록 올라온 부분, 이 부분은 어차피 착색이 잘 안 되는 부분이라서 그거는 감안을 하셔야 돼요.
네. 네.
크게 문제는 안 되세요. 탈각될 때 조금 더 빠지는 현상은 있거든요. 그래도 아래선은 거의 없기 때문에 아래선이 잡히기만 해도 이제 좀 깔끔한 느낌 드실 거거든요. 엠보만 하시는 것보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